돌려야지.
이렇게?
나 멀티가 안 되네.
야, 저거 그냥 스탠드가 짐벌이다.
잠깐만. 짐벌이야, 짐벌.
짐벌이다.
어.
이야.
3만 얼마 줬어.
야, 씨, 우리 비싼 거 산다. 꿀리기 싫거든.
어? 아, 저거 유튜브 할 거라고, 찍을 거라고 짐벌 사준 거가.
친구가 해.
어?
정우를 데리고 다니면서 찍으면서 뭐라 하냐면 내가 해서 그 구독자 수 늘어나서 수익 생기면 이 문구점에서 맛있는 거 사줄게.
수익금 나오면. 아, 그때부터 열받는 거야.
아 비굴한
야!
씨발.
거야.
씨, 야, 그러면, 씨, 아.
그래서 내가 바로 계산해줄게 내가.
어. 야, 쟤들도 그게 되나? 계좌 개설이 되나?
왜?
안 되지. 안 되는데,
어.
야,
아빠가 다 해준다.
어.
괜찮아, 유나야. 이모 해서 너 줄게.
뭐야?
어, 3학년 때
찍는 것도 그러면 아빠 걸로 찍어야지, 좋은 걸로.
앉아.
친구가 있고 지금
어, 가만 있어봐라.
빨리.
저, 저, 엄마 거 지금 맞는데.
아니, 너 찍은 거 있잖아. 코로나랑 밤이랑
엄마가 한 개 샀어?
그거 패밀리십으로
니 거 왜?
내 거는 안 돼.
만들면 되더라.
처음에 안 된다니까?
아 근데 안 올려주는
내가, 아니, 고장났어, 내 거는.
아니, 이 찍은 건
얼굴 찍히면 안 되는데.
아니, 고프로 하나
어?
공유해줘?
사줘야지.
얼굴 찍히면 안 되는데.
아, 고프로를 하면은 또, 그, 영상 뭐 올리고 하기 어렵다, 이거.
얼굴, 얼굴 안 찍을게. 얼굴 찍히면 안 된다. 얼굴 안 찍. 그것도 그거 넣어서 들어가지고 알더라.
귀여워.
아, 진,
응.
근데 편집은
자, 오늘 또 올리나?
나도 보자.
근데 요새 많잖아.
지들끼리 막 하던데?
아, 진짜 이현아.
나도,
안 나, 유나 안 나왔어.
니도 저도
유나
나왔어.
뭐하는데, 그러면?
때리지 마.
몰라. 야, 나 이런 거 하나.
나 좀 보자.
꽂아놓든가.
안 만들어주더라.
음, 그래도
계속 돌려.
오, 노릇노릇한데?
어, 얘도 먹는 사람 없잖아.
응?
아니, 나도 보자는
아,
뭐.
거.
아, 본데.
이거 해도 먹는 사람 없
유나 다 찍고 나서 볼게.
아니, 어떻게 찍었는지 몰라, 진짜.
왜? 야, 그거 쳐먹어라. 응? 뭐 먹을 거가 저거.
하나 먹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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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.
뭐, 술?
감자탕, 감자탕.
나 어디 왔네?
이현아 때문에 망한 사진이 좀 있다.
야, 씨, 앞에 붙었구만, 그, 그릇.
그래, 잘 굽네.
요거? 아니, 어, 그래, 그래.
엄마, 내, 그거 엄마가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저거, 저거 뒤집어지는 거야.
어, 이건 오빠 거.
그래?
이건 유나 거.
아, 네, 잘 탄 거야고. 얘가 왜 안 탔지?
어,
그건 왜 여기 세 개가 더 있지?
이건 네가 다 먹었잖아.
이거 보여야 되는 거 아이가?
아, 섞여만 먹어.
저거 한 반 남아있나?
이렇게 하면 된다.
반 있나, 김우령?
다 먹었어.
마시멜로를 먹고 있다.
뜨거워서 바로 못 먹어.
아니, 맥주 없는데, 아, 저 새끼 맥주 없는데, 그래.
나?
응.
어, 아침 먹었구나.
야, 팔도 먹고, 맥주를 안 먹고 많잖아.
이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
응, 그때는.
엄마가 멀티하기.
유나 거 지금 잘 들리는데?
어, 이거는 잘안 취하더라.
이모가 하고 있잖아.
취하더라.
왜 이렇게 느려?
내가 쓰고거나
노릇노릇해야 돼.
뭘 먹어도 것 같다.
노야, 노약해야 해?
바삭해야잖아.
응.
왜?
그래야 맛있어.
그래야 바삭바삭하고.
어.
지금 난,
속이
와인만 어?
나한테 노란, 노란 같은.
달아오르기 달아오르.
살짝 나는 노래. 내 건 살짝 노래잖아.
음, 맛있겠는데, 유나 거?
그렇지?
응.
내가 한번 먹어보고 있지?
아, 다리 아프다. 자, 이제 들어. 꺼. 그만 찍어.
먹어보고.